아이고, 반갑소. 오셨어라. 오늘도 수고 많으셨소. 야담주막에서 오늘 기막히게 재미있는 이야기 준비했은께 귀 활짝 열고 들어보시오. 어디 가지 말고 엉덩이 딱 붙이고 들어보시오. 아참, 구독, 좋아요 먼저 주고 듣는 거 잊지 마시오. 알겠지라? 그럼 시작하겠소.
한양 종로 한복판에 월영루라는 기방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춘매라는 절세미인이 있어 조선 팔도의 양반들이 그녀를 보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춘매는 단순히 얼굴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거문고를 타면 새들이 날아와 창가에 앉았고 시를 읊으면 꽃잎이 저절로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녀의 눈빛 한 번이면 어떤 남자든 넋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 무렵 충청도 부유한 양반가의 아들 김진사가 과거를 보러 한양에 올라왔습니다. 총명하고 학문도 뛰어난 데다 외모까지 출중한 젊은이였지요. 친척집에 머물며 과거 시험 공부에 몰두하던 어느 날 친구들이 한양에 왔으면 꼭 들려야 하는 곳이 있다며 김진사를 꼬드겼습니다. 처음에 손사래를 치던 김진사는 친구들이 하도 권하자 어느 날 월영루를 찾아갔지요. 화려한 기생들의 춤사위, 황홀한 달밤의 노래, 향긋한 술향기에 취해 마당을 거닐던 김진사는 어디선가 들려오는 나지막한 노래소리에 자신도 모르게 발길을 옮겼습니다. 창밖으로 흘러나오는 신비한 빛, 구슬픈 노랫가락은 그 방에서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열린 창으로 노래를 부르는 주인공을 보는 순간 김진사는 가슴이 마구 뛰었지요. 기생 춘매가 가녀린 손으로 가야금을 만지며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어찌나 아름답던지 김진사는 춘매를 보고 한눈에 반해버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김진사는 과거 공부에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머릿속에는 아름다운 기생 춘매의 모습이 가득했지요. 그는 매일 밤 월영루를 찾아가 춘매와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치 무언가에 홀린 사람처럼. 어느 보름달이 유난히 밝은 밤이었습니다. 김진사는 평소처럼 춘매를 찾아갔지만 그날따라 춘매의 모습이 어딘가 달라 보였습니다. 얼굴은 더욱 창백해졌고 눈빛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진사님, 오늘 밤은 특별한 밤이에요.
춘매가 달빛이 드는 창가로 김진사를 이끌었습니다. 그녀는 평소와 다른 붉은 비단 옷을 입고 있었는데 달빛에 비친 그 모습이 마치 피를 뒤집어 쓴 것 같았습니다.
제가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이야기가 있어요.
춘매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사실 이미 죽은 사람입니다.
김진사는 놀란 눈으로 춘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십 년 전 한 권세가의 아들에게 순정을 바쳤다가 버림받아 한강에 몸을 던졌지요. 그런데 억울함과 원한이 너무 커서 이승을 떠나지 못하고 이곳에 머물게 되었어요.
김진사는 처음엔 농담인 줄 알고 웃었지만 춘매의 진지한 표정을 보고 점점 두려워졌습니다. 춘매는 달빛을 바라보며 천천히 자신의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저는 원래 평안도 의주 출신이에요. 아버지는 작은 상인이었고 어머니는 침선일로 생계를 이어갔죠. 가난했지만 행복한 가정이었어요.
그녀의 눈에서 핏빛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열다섯 살 때 왜구의 침입으로 부모님을 잃고 혼자 남게 되었지요. 그때 한양으로 팔려와 월영루에서 기생이 되었죠. 처음엔 죽고 싶었지만 죽는다는 것이 쉽지가 않더군요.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자 비천한 목숨이지만 그래도 살아야 한다는 생각 하나로 버텼습니다.
춘매는 잠시 말을 멈추고 김진사를 바라봤습니다.
그러던 중 그분을 만났어요. 이조판서의 아들 박도령이었죠. 그분은 다른 양반들과 달랐어요. 저를 진심으로 따뜻하게 대해주었고 언젠가 저를 첩으로 맞아주겠다고 약속했어요. 매일 밤 이곳에서 만나 시를 나누고 우리가 함께 그려갈 행복한 삶을 이야기했지요. 저는 그분 옆에서 나이 들어가고 싶었답니다.
춘매의 목소리가 점점 격해졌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아버지가 정혼을 정해놓으셨어요. 명문가의 딸과 말이에요. 그분은 마지막 밤에 이곳에서 저에게 말했어요.
춘매야, 미안하다. 나는 집안의 기대를 저버릴 수 없구나. 하지만 내 마음은 너를 향해 있다. 내 결코 너를 잊지 않겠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을 느꼈지요. 몸과 마음을 모두 주고 모든 것을 믿고 그분 하나만을 바라보았는데 이렇게 처참하게 버려져야 하다니요. 마음이 갈기갈기 찢기는 것 같았습니다. 사랑이라고 믿었던 것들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걸 깨달았죠. 그날 밤 저는 한강으로 갔어요. 얼음장 같은 강물에 몸을 던지며 마지막으로 그분의 이름을 불렀어요.
김진사는 춘매의 이야기를 듣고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저를 버린 그 남자처럼 진사님도 언젠가는 고향으로 돌아가 다른 여자와 혼인을 하겠죠.
그래서 저는 결심했어요. 더 이상 혼자 외롭게 있을 수 없어요.
춘매는 갑자기 손을 들어 김진사의 이마를 짚었습니다. 그 순간 김진사는 몸이 얼어붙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제 당신은 저와 함께 해야 해요. 영원히요.
김진사가 도망치려 했지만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춘매의 모습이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름다운 얼굴이 핏기 없이 창백해지고 눈은 새빨갛게 변했습니다.
아니야, 춘매. 이러면 안 돼.
김진사가 필사적으로 외쳤지만 춘매는 이미 정신이 나간 듯 웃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방 안에 촛불이 모두 꺼지고 오직 달빛만이 두 사람을 비췄습니다. 춘매의 머리칼이 바람도 없는데 흩날리기 시작했고 그녀의 몸에서 차가운 기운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그날 밤부터 김진사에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잠들면 춘매가 꿈에 나타나 그를 부르고 깨어나면 방 안 곳곳에서 여인의 향내가 났습니다. 거울을 보면 자신의 모습이 점점 야위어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김진사가 혼자 중얼거리며 허공에 대고 말을 거는 것처럼 보였다는 것입니다. 김진사가 머물고 있는 주막집 주인 할머니가 김진사의 이상함을 눈치채고 절의 고승을 모셔왔습니다. 스님은 김진사를 보더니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 총각은 원귀의 씨였습니다. 하지만 아직 때가 되지 않았으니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스님은 김진사에게 부적을 주고 칠 일 동안 절대 월영루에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새벽 종각에서 울리는 종소리를 듣고 마음을 정화하라고 했습니다. 육 일이 지났을 때 춘매가 마지막으로 김진사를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생전 모습 그대로 더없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오지 않으시기에 제가 찾아왔습니다. 왜 저를 찾지 않으시나요?
아니다. 내가 일이 있어 가지 못하였다. 너에 대한 마음은 그대로이다.
김진사는 홀린 듯 말했습니다.
진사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당신을 욕심내서는 안 되었는데. 죄송합니다. 당신은 이승의 사람. 이곳에 남으세요. 저 혼자 가겠습니다. 이제 당신 앞에 나타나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한 번만 안아주세요.
김진사는 거의 넘어갈 뻔했지만 새벽 종소리가 울리자 정신을 차렸습니다. 춘매는 종소리와 함께 비명을 지르며 사라졌습니다.
진사님, 저를 외롭게 두지 마세요. 제발. 아.
그 절규는 김진사의 마음을 찢어놓았습니다. 그는 춘매의 아픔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칠 일째 되는 날 스님과 함께 월영루를 찾아간 김진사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춘매라는 기생은 십 년 전에 이미 죽었고 그 후로는 그 방에 누구도 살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월영루의 다른 기생 하나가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춘매는 정말 가련한 아이였어요. 박도령과 사랑에 빠져 매일 그분만을 기다렸죠. 기생이 한 사람만을 가슴에 품는 것은 자기 무덤을 파는 일인지도 모르고, 하지만 그분이 혼인 소식을 전하러 온 날, 춘매는 그 자리에서 쓰러졌어요. 그 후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넋을 잃은 채 있다가 결국 강으로 향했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죽은 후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 방에서 밤마다 거문고 소리가 들리고 누군가 흐느끼는 소리가 났죠. 그래서 그 방은 비워둘 수밖에 없었어요.
김진사가 그동안 만난 것은 바로 춘매의 원혼이었던 것입니다. 김진사는 스님께 부탁해 춘매의 영혼을 위로하는 제를 올려주었습니다. 사랑을 믿고 사람을 믿고 모든 것을 바쳤지만 허무하게 버림받은 춘매의 억울한 마음을 위로해주기 위해서였지요. 그 뒤로는 김진사의 꿈에 춘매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김진사는 춘매를 생각하며 슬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이후로 보름달 밤이면 춘매의 슬픈 노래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